이번 쿼터부터 30분, 세 쿼터 남아서 10분 경기할게요. 10분 남았어요. 10분씩. 아이고, 아이 좋아. 빠르다 빠르다. 아, 빠르다. 2대1 2대1.
빠르게 빠르게.
Good. 중앙 볼로 플레이할게요.
하면 돼, 하면 돼. 화이팅!
네. 화이팅.
아니, 그 뒤로 가자. 아니 너. 한 번 더 여기. 야.
어이, 나이스 골. 나이스 골. 중앙 볼로 플레이할게요.
보고 어깨 넣어 보고. 하나 더. 보고 어깨 넣어야 돼. 보고 어깨. 마무리. 아, 나이스. 아, 저기 너발 바닥에 필요한 게 바닥에. 아까 발 봐.
어이, 나이스 골. 중앙 볼로 플레이할게요.
빨리 돌려, 빨리 돌려, 빨리.
어이, 잠시만요. 네, 전당한 몸싸움이긴 한데 좀 다칠 것 같아가지고 뒤로 한번 빼고 플레이할게요. 괜찮으세요? 네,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이번에 볼 나가면 키퍼 다음 번으로 교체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비, 잠시만요. 키퍼 다음 번호로 교체할게요. 키퍼 다음 번호. 네, 플레이할게요. 플레이.
킥 주면 받으면 돼 그냥. 밀어가자. 밀어가자. 해.
아이, 끝까지. 아이, 옐로우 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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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코너로 할게요, 코너. 어이, 까비. 옐로우 볼이에요. 까비 끝. 어이, 까비. 옐로우, 옐로우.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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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네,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어이, 파울이에요, 파울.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무릎 괜찮으세요? 네. 어이. 아이, 좋아라. 코너로 할게요. 맞아서 코너로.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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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오케이. 이번에 올라가면 키퍼 마지막으로 교체할게요. 아이고, 오케이.
맞아요. 2분 남았어요. 2분. 아, 빠르다. 아이, good. 아이, 빠르다. 마무리. 아이, nice good. 키퍼 교체할게요. Blue도 키퍼 교체해주세요. Yellow도 키퍼 교체하셨나요? 네, 플레이할게요. 플레이. 맞아요. 1분 30초 남았어요. 맞아요. 1분 30초. 아이, good 패스. 아, 좋다. 어이. 어이, good까비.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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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이, 좋다. 패션 good. 아이, 소트 good. 마무리까지. 아이, good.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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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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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핸들이었어요. 네. 그 전에 핸들. Yellow, yellow. 가슴 맞고 팔 맞았어요. 네네. Blue ball로 할게요. Blue ball. 마지막 30초 남았어요. 마지막 30초.
오케이.
이번에 올라가면 쿼터 마무리할게요. 마지막. 거의. 아이, good. 끝까지, 끝까지. 왜? 아웃이에요. 쿼터 마무리할게요.